그렇다면 상대가 선택한 맵에서 필살기성 플레이를 꺼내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 자체는 정말 좋은데 바로 아래로 지금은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 아래로 내려와요. 예, 첫 서치.
아, 이게 첫 서치를 보면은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시야. 네.
예, 보고 나서 바로 본진에서 막을 수 있는 그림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헤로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도 빠르게 예, 서치를 하는 것은 뭐 나쁘지 않지만 프로토스가 이렇게 바로 오는 것은 좋지가 않아요, 본인에게.
네. 아. 네. 네. 상대가 좀 칼을 꺼내 들고 있는 건지 확인했습니다.
네.
들어가서 견제로 시작하고 있는 아나 선수예요.
네, 평소보다 빠르게 칼을 꺼냈다라는 사실을 눈으로 지금은 확인을 했습니다.
네. 첫 서치를 통해 상대방의 의도를 빠르게 알아차렸고요.
어우.
오, 체력 많이 빼놨습니다.
예.
여기도 물러서고요.
저 약간 그 뭔가 서로의 그 뭔가 그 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옆에서 엄청난 그 열기가 느껴집니다.
뒤쪽에서 자, 캐논 디클 본진 안쪽 수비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쪽에서 probe를 이제 내쫓고 본진으로 일단 바로 올라가야 돼요.
네.
올라가서 캐논이 완성되기 전까지 최대한 그 피해를 줘야 되거든요.
와우. 네.
피해를 주면서 저글링을 다 일단 이렇게 올라가서 일단 한번 probe를 뭉치기라도 하는 게 좋거든요, 원래는.
오. 네. 지금 캐논이 이제 완성됩니다.
예, 좀 늦게 올라왔죠. 지금 아래 pylon 때리다가 아니 이게 바로 와서 만약에 또 pylon 때렸으면 또 몰랐을 수도 있는데 pylon 위치가 지금 되게 위험한 위치였어요.
하나가 지금 완성됐고요. 네. 그렇죠. 예, 돌출돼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예.
네, 조금 떨어져 있는 위치에 이제 캐논과 거리가 좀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일단은 상대가 첫 서치가 됐다라는 거에서 일단 우선적으로 마음이 좀 상했던 것 같아요.
네.
와, 이것도 지금 한 방 남겨놓고 안 잡혔습니다.
와, 이걸.
그가 앞마당 먹고 이제 따라오겠지 라는 생각으로 zealot 뽑으면서 앞마당을 같이 따라온단 말이에요. 같이. 그거를 역이용해서 그냥 발업 저글링 한번 모아가지고 그냥 내려올 때 들어가는 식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게이트 못 짓게 하고 상대방이 본진에 이렇게 캐논 짓는 거 보면은 이게 저글링 찍기도 조금 애매합니다. 선수는 상대방이 좀 가스를 빠르게 갖고 3회시 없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corsair를 좀 안전하게 뽑으면서 앞마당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네.
이게 본진 자원도 좀 여유가 있는 맵이다 보니까 아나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보고 맞춰나가도 충분히 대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히드라보다는 저는 테크 쪽으로 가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꾼 하나를 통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는 모습이고.
네, 뭔가 이타째를 당연히 공격적으로 준비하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할 수 있어요, 아나 선수가. 왜냐하면 상대가 가난한 빌드로 출발을 했고 저글링도 좀 뽑은 상태에서 그냥 그 상태로 무난하게 경기를 운영하기에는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공격적인 빌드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 공격적인 빌드가 무엇이냐, 종류가 무엇이냐를 확인하러 지금은 zealot이 내려가는 겁니다.
네.
위에서 zealot들 생산되고 있고 지금 two gate에서 병력 생산 꾸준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형적인 이유에서도 이게 히드라로 막 아주 강하게 압박을 할 수가 없거든요. 막는 거로는 지금 의미가 없고 여기서 이제 히드라가 나오면서 이 zealot을 막고 역러시를 해야 되는데 저 언덕 쪽에 그냥 캐논 지어버리면 그만이라서 좀 애매해요, 체제가.
네. 오, 들어가서 지금 소모전을 하고 있는데요.
정체를 알았죠. 상대가 무언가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zealot 움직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오.
예, 저글링을 상대를 하는
질이 또 오거든요.
네.
이거 앞마당 피해 좀 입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와, 갇혔어요 하나.
zealot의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네, 독이 지금 또 왔고 아예 들어가서 쭉 당겨주면서요.
네.
히드라를 지금 줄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히드라가 아니라 저글링과 sunken으로 막으면서 테크를 갔어야 됐는데
오. 네. 와.
막아도 이러면은 좀 약간 의미가 좀 없어요.
네.
왜냐하면 lair도 안 갔고 corsair 이후에 사실 안전하게 그냥 다크 가면은 끝나거든요.
네.
overlord 잡고 그냥 다크 가면은 상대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집니다.
지금 히드라 숫자를 많이 줄였고요. 추가로 3개 더 왔습니다.
네. zealot이 계속 이득을 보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타이밍을 뺏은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이득인 상황인데 꾸준하게 내보내면서 히드라가 출발 자체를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에다가 입구 쪽에 캐논 올라가고 테크도 올라간 상황이라면은 히드라가 공격은커녕 지금 수비하는데도 좀 부족할 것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네. 자, 소모를 통해서 히드라 숫자를 계속 줄이고 있습니다. 헤로 선수 하나씩 빼주면서 컨트롤하고 있는데요. 데미지가 좀 들어가고 있고.
헤로로 선수가 보니까 저그의 상황을 다 꿰뚫고 있어요.
아.
예, 저그 어떤 상황인지 알고 내가 zealot 5기로 압박을 갔을 때 상대가 이걸 막으면은 가난해지겠지 이런 것까지도 다 알고 있는 상황이라 zealot 들어가서 뭐 피해도 피해지만 사실 저 zealot이 그냥 피해 안 주고 빠졌어도 저글링 숫자, 유닛 숫자, sunken 숫자 이것만 봐도 상대 체제를 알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정도로 정말 아나 선수가 저그전에 대한 이해도가 높습니다.
거기다 overlord 두 기까지 지금 잡아냈어요.
네. 아, overlord도 전진돼 있었던 상황에서 zealot에게 또 그동안에 좀 휘둘렸기 때문에 이런 거도 지금은 정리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네.
코너에 너무나도 지금은 몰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인구수 지금 빨간불 들어왔고요.
네. 공격을 서두를 수도 없는 상황에서 상대의 zealot에 의해서 본인의 패를 다 들켰고 그만큼 가난해졌고 히드라 숫자는 많지 않고 overlord까지 죽었기 때문에 너무 큰 위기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와. 네. 지금 templar tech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후반 가면 안 되고 overlord 그냥 기어서 가야 돼요. 그냥 보내고 히드라가 좌측으로 돌아서 이제 평지에서 싸울 수 있게 한 다음에 히드라가 모여서 그냥 한 부대 정도로 저 pylon 뒤에다 안 지었길 바라고 그냥 pylon 깨버리고 언판도 되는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 아닌 이상 힘들어요.
네. 승부수.
예, 승부수를 걸어야 돼요. 근데 다크가 분명히 나올 거라서 overlord는 와야 돼요.
네. 자, 여기 네 기가.
예, 어떻게든 overlord 갖고 와야 됩니다 지금.
자, 안 닿는 범위에서 지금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네.
네, 커세어에게 잡힌 그 overlord 두 기의 어쨌든 포지션도 되게 중요한 포지션이었는데 예, 그게 잡혀버려서 사실 공격 타이밍은 계속 늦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맞습니다. 지금 근처에 또 overlord가 지금 터진 상황에서요.
네.
네.
다크 생산 체제까지 갖춰놓은 상황.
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이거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실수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어요.
네, 히드라 이제 단 두 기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요.
네.
자, 위쪽은요.
Overlord 둘 끊었기 때문에 이제 Dark Templar가 망토를 휘날리면서 나오면은 더 이상 공격 타이밍은 계속, 야, 이건 Overlord 냄새 맡는 것도 잘합니다.
네. 그렇죠. corsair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지금 overlord를 잡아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넥서스는 완성이 됐습니다. 더 많은 자원을 먹게 돼요.
아, 이게 좀 어려운 상황인데 여기에서 지금 lair를 간다라는 거는 이제 lurker 쪽으로 가겠다, 아니면은 이제 뮤탈을 찍겠다라는 건데 제 생각에는 차라리 lurker보다는 뮤탈이 날 것 같기는 합니다.
와.
예, 뮤탈 찍고 언덕에다 sunken 지으면서 그냥 뮤탈 컨트롤로 한번 극복을 해내는 쪽으로 해봐야 될
네.
네.
것 같고요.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이거 지금은 상대의 앞마당 쪽을 돌파하기도 조금 어려웠고 이미 zealot에게 타이밍을 많이 빼앗긴 상황에서 lair 올리면서 좀 수비적으로 운영해서 테크로 승부를 보자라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병력 갖추고 좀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입구
네.
네.
쪽에 overlord 3개 있어요.
일단 이거는 sunken이 지어지면서 좀 수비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Dark Templar도 저기 hatchery 딱 막아놔서 들어오지는 못할 것 같고요.
네. 오.
Corsair 한 개가 이제 이 움직임이 중요해요. Spire를 봐야 됩니다.
네.
예, 이게 상대 본진으로 들어가서 Spire를 못 보게 됐을 때 변수는 생겨요.
네.
예, 아직까지도 헤로 선수가 게임을 완전히 포기할 단계는 아니라고 봅니다. 끝까지 그 희망의 끈을 놓으면 안 돼요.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이렇죠.
네.
Corsair 못 가게 어떻게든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베스트긴 하거든요.
네.
히드라로 어렵지만.
지금 spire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한 가지 그 변수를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 그거 노림수 하나밖에는 없죠. 지상군으로는 아예 안 되는 상황이 됐으니까 Overlord도 지금은 Corsair 하나 찍었는데 Overlord를 넷이나 잡았습니다.
네.
그 정도로 이득을 많이 본 상황에서 상대는 지상군으로 내가 반드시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에 찬 이런 상태이거든요.
네, 자원 700, 800 지금 모은 상황이고요. 헤로로.
저글링 한 개씩 보내서 상대가 Templar 끌고 오는지 봐야 돼요. 왜냐하면 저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다가 High Templar 다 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야만 보면서 늦게 와주기를 바라고 그 뮤탈이 떴을 때 딱 오면은 그때 그 뮤탈로 템 잡으면서 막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역전이 나오는 건데 지금 정면에 시야가 없는 거는 사실 헤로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위험한 부분인데 다행히도 안 오고 있어요.
네. 자, zealot 두드리기.
자, 한꺼번에 자원 모은 거 가지고 예, 뮤탈 동시에 찍었거든요.
네. 자, 싸움을 걸고 있는 상황에서 larva에서는 병력 생산되고 있고 건물 디펜스.
네. 아, 또 zealot 한 개 들어가서 정찰하죠.
네, 지금 내려가 상대가 지금 뭘 올렸는지.
네.
예, 조금 더 지금 내려가는 상황이. 아, spire구나.
예, 여기서 확인했어요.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zealot을 찔러 넣었다는 것만으로 이미 알고 있어요. 예, 뮤탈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네. 뮤타 나오는 거 봤어요.
기본적으로 zealot으로 앞마당 쪽을 갔을 때 지상군이 너무 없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다른 트리를 지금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바로 가서 캐논 이거 어떻게든 컨트롤로 깨면서 앞마당 쪽 계속 좀 피해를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본진 two cannon이라서 좀 힘들고요.
Templar 하나가 있어요.
네, 템플.
Templar라도 잡아야 돼요. 아,
자, 위에서 두드리기 시작하는데요. 와!
아, 뒤로 지금은 예, 컨트롤하는 지역에다가 미리 뿌려놨죠.
네, 체력 좀 빼놓고요.
네, 컨트롤로 corsair 일단은 잡을 수 있어요. 예, 이거 잡고 뮤탈 좀 더 찍고 그냥 히드라 계속 모아야 돼요.
네.
이거는 후반으로 지금 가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뮤탈로 계속해서 흔들고 중간에서 병력 끊고. 아,
Dragoon이 쌓입니다.
dragoon이 좀 너무 잘 나와줘가지고 타이밍이
여기 한 방 또 있어요. 여기 두 방입니다.
너무 다 알고 있어요. 이게 아나 선수가 진짜 잘하네요. 예, 다 알고 있어요. 상대방이 아 이제 뮤탈이 올 수도 있다, 역뮤탈이 올 수도 있다.
네.
이거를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아니 spire를 보자마자 거의 0.1초 만에 corsair 찍고 캐논을 박았거든요.
오. 네.
그러니까 이런 판단과 대응이 너무 좋아요.
한 방 또 있습니다. 오.
네, 게다가 순간적으로 대공이 없는 그 빈틈을 메우기 위해서 아칸도 준비를 했고 그다음에 dragoon도 바로바로 지금은 생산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대응 자체를 엄청 잘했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헤로로 선수의 희망이 좀 뮤탈리스크인데요.
예, 자원이 예, 모든 자원이 들어간 뮤탈리스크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붙잡아 놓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은 일꾼에 대한 타격도 반드시 줘야 됩니다.
10개.
랠리 포인트 실수.
네.
아유, 이런 게 좀 이제 예, 정신 없죠. 헤로 선수도. 히드라로 이제 한번 밀겠다라는 건데 앞마당 쪽에 있는 templar를 잡아줘야 되는데 아직은 templar에 대한 피해를 많이 못 줘서 아 들어가면서 어떻게든 뮤탈로 템을 잘 끊어야 될 것 같고요.
오, 아칸이 왔어요. 네. 오.
아이고
아, 스쳐도 아파요. 스쳐도.
네.
예.
뒤에서.
우와우!
아이고 아이고 두 개
오!
네.
사라졌어요.
지금 4kill.
<laughs> 두 마리 순삭됐어요.
아칸이 무슨 팔이 이렇게 길어?
여기도 이제
라는 생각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한번 스치면 좀 독이 더 터질 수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상황이 좀 어려운데 앞마당이 저 언덕에서 뭐 럴커가 이제 닿는 것도 아니고 저 언덕을 잡는 변수도 없고 정면으로 뚫어야 되는 건데 정면 뚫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Dragoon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캐논도 있는 데다가 dragoon도 있고 거기다가 high templar가 하나 정도 어이구 미리 빠져나온 또 zealot이 있어서 공격과 동시에 만약에 약간 빈집성으로 들어갔을 때 예, 뭔가 이제 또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멀티는 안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멀티를 또 시도할 수도 없는 정도의 양으로 zealot이 특공대가 또 바깥쪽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뮤탈리스크가 들어와서 좀 자원줄을 괴롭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우, 올 때마다 하나씩 사라져요.
헤로 선수의 판단 자체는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이기는 했는데 아나 선수의 대응이 너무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 러시죠. 예, templar 이제 끊으면서 히드라와 함께 들어갈 것 같은데 상대 병력이 지금 너무 많아요. 예, 인구수 자체가 이미 지금 뚫을 수가 없는 인구수긴 하거든요.
네.
네, templar가 문제가 아니라 기본 병력 자체가 이미 또 많아진 데다가
어우.
아, 이것도 네.
진짜 까다롭게 합니다.
네, 아예 본진 쪽으로 들어가 버리죠. 자, 이걸로 좀 뚫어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뮤탈 좀 늦게 오죠.
이 병력 양 꽤 돼요.
예, 지금 정신이 없어요.
네, 좀 있습니다.
zealot이 본진에 들어와가지고 원래 같이 뮤탈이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아, 네.
아, 이미
네, 올라가면서 지금 자원줄 하나를 또 초토화시킬 수 있는 상황까지.
네, 초반 저글링이 실패를 하고 난 이후에 안정적인 대응.
네.
네.
자, 이 병력 지금 밀어내야 됩니다.
네, 이거는 그냥 기본 병력에 막혀요.
헤로로.
이거는.
네, 지금 수비 병력이 워낙 많고 뒤에 추가 병력까지 있기 때문에요.
아, 캐논도 많고 결국은 결승 티켓을 지금은 아나 선수가 이미 손에 꽉 쥐고 있는 예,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 단단합니다. 안시성. 취재!
GG.